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요번에 유진로봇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어, 분이 계셔가지고 요번에 이제 한번 유진로봇에 대해 분석을 좀 드리고 있는데, 어, 일단 지금 이 영상을 한 지금 요것도 좀 여러 번 찍고 있어요. 찍는 이유가 이 설명드릴 게 많다 보니까 어, 좀 영상이 길어지는 부분인데, 이제 요번에는 음, 내용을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질문 주신 게, 이전에 이제 매수에 들어갔는데 지금 주가가 쭉 빠졌어요. 그러다 요번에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아직 손실 구간이지만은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냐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일단 여기에 대해서 먼저 답변을 드려보면은, 내가 갖고 있는 투자 원칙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내가 어떤 기준으로 해서 들어갔는지 일단 원칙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 원칙과 버-, 벗어나는 부분이다. 이제 그 원칙에 대해서 벗어나게 되면은 뭐 일단 결과론적으로 내가 매매에 실패했기 때문에 이제 손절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근데 사람들이 손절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처음에는 어떤 어, 시장에서 떠들어대는 이슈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물리는데, 물리게 되면 사람들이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해요. 그 기업에 대해서 뭘 봐야 될지, 장기적으로 어, 좋은 부분이 뭐가 있을지, 이제 안 좋은 게 아니라 좋은 부분들을 찾기 시작하죠. 이제 그러다가 그 좋은 부분들을 찾았을 때 거기에 대해서 희망이라는 게 생기고, 이제 희망 고문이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view를 보면서 이제 존버를 하게 되는데, 강제 존버의 이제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잘 되면 대박이죠. 뭐 한 뭐 몇백 프로, 몇천 프로 상승할 수 있는 거지만은, 만약에 안 되면은 장기적인 안목이라는 게 사업이 잘 돼가지고 클 수도 있지만은, 만약에 실패하게 된다면은 상장 폐지되고 종이 쪼가리가 되고 그 기업이 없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기적인 사업에 대한 부분은 이제 여러 가지로 요모조모 잘 따져봐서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설명드리기 앞서서 들어갔던 시점이 이전이었잖아요. 이전에 들어갔다는 말은 즉 이 유진 로봇에 대한 어떤 이슈가 터졌을 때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얘네가 지금 터졌던 게 뭐냐면은 그 핑크퐁 아기상어에 대한 부분이에요. 아기상어가 요번에 이제 뭐 미국의 빌보드 차트 올라오고 뭐 이슈가 되면서 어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기대감으로 올라간 부분인데, 이 유진 로봇과 아기상어가 어떤 관계가 있냐, 이것부터 먼저 좀 살펴보고 넘어가면은, 이 유진 로봇의 그 연결되어 있는 회사 중에 이 가이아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어요. 얘네가 지금 가, 들어가 있는 회사인데, 얘네가 실적이 잘 나오면은, 그러니까 지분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유진 로봇도 매출 실적이 올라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번에 핑크퐁에 대한 <clears throat> 그 아기상어 관련 제품들을 팔면서 그 매출이 늘어난 부분이 있어요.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자, 일단 그 매출이 늘어난 부분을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얘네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부터 원래 삼백억대, 사백억대 매출액이 나오던 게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때부터 매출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팔 년도 때 팔백억으로 늘어났죠. 일단 여기에 대한 배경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때 매출액이 늘어난 배경이 유아용품에 대한 판매 실적 증가라는 부분이에요. 즉 아기상어에 대한 열풍 플러스 관련 유아용품들이 판매 실적을 늘리면서 이제 계속해서 실적이 늘어난 부분인 거죠. 십육 년도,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부분인데, 일단 여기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은 유아용품이라는 게 원래 저는 장, 이제 우리나라가 좀 그, 그 있잖아요. 냄비경성이라고 해서 반짝 올랐다가 금방 식어버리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금방 사그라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이 유아용품에 대해서는 약간 좀 이게 시각이 다르더라고요. 애기들이 좋아하면은 이게 웬, 좀 이게 꾸준하게 갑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뭐 그 뭐죠? 그 펭귄 닮은 녀석 뽀로로, 뽀로로라던가 이제 그런 제품 같은 게 장기적으로 이어져요. 그리고 또 연령대마다 약간 그 뽀로로라던가 뭐 이제 뭐 다른 것들, 뭐 이제 뭐 로봇 자동차라던가 이제 여러 것들이 있는데, 그 연령대별로 또 좋아하는 그 아이템들이 다르기 때문에 유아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매출이 이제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 유진 로봇도 마찬가지로 이 종속회사인 가이아 코퍼레이션이 어, 매출이 잘 나오면서 이천십육 년도 이후로 육백억대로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했을 때 이제 유진 유진 로봇의 그 과거 매출 흐름들, 주가 흐름들을 봤을 때 일단 그 이천십육 년도 그 완구류 매출이 증가한 시점부터는 얘가 주가에 대해서 지금 이 부-, 어, 과거 주가보다 좀 한층 더 높은 평가를 받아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이제 그런다고 봤을 때 이전 주가의 평단들을 봤을 때 지금 삼천 원대 약간 올라와 있는 모습인데, 지금 가격대라면은 이제 이 유진 로봇이 뭐 적정 가격이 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입장에서 이제 매출이 계속해서 꾸준히 나오고 이 사업이 유지가 된다면은 일단 이런 관점에서는 어, 보여지는데, 일단 이게 우-, 유진 로봇이 그 유아용품을 판매하는 주력 회사가 아니죠. 그래서 이 본래의 사업을 좀 살펴보면은 얘네가 지금 본래의 사업을 하고 있는 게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은 어, 주력 사업이 이 청소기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 로봇 청소기인데, 근데 사실 뭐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는 거라 제가 딱히 뭐라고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은 로봇 청소기가 많은 사람들이 팔릴 만큼 대중화되어 있는 아이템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광고가 몇 개 나오, 티비에서도 나오고 있긴 하지만은 그만큼 대중화된 것인가? 라는 부분들이 조금 의문점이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만약에 이 그 기술력이 뭐 자동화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로봇 청소기 말고도 다른 사업들을 하고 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향후 미래, 미래 가치에 대한 부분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보면은 로봇 청소기 말고는 없다는 거죠. 전부 다 이제 청, 청소 로봇 관련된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매출적으로 따져봤을 때 여기에 대해서 메리트를 두기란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매출 실적을 살펴보면은 음, 보면은 얘네가 이천십팔 년도 때 이제 팔백억으로 올라가요. 이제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때는 이제 유아용품에 대한 판매 실적으로 올랐고, 여기다 플러스 이백억 정도가 더 붙었거든요. 이백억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니까 어, 국내 시장이 아니라 해외 시장 쪽에 그 청소용품에 대한 것, 그 청소기에 대한 부분에서 매출이 플-, 플러스로 잡힌 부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자동화, 그 청소기에 대한 부분들을 관심을 가질까 좀 의문이긴 들긴 하는데, 근데 이게 어찌됐건 간에 그 판매 루트를 넓히면서 매출액이 늘렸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도 단발성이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유지될 거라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 향후 매출은 이제 청소기 플러스 유아용품이 유지가 된다면은 이제 팔백억대에서 계속해서 유지가 될 거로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추세로 봤을 때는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 업황에 대한 부분도 계속해서 긍정적이고 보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봤을 때는 이제 팔백억에서 조금씩 올라가면은 이제 구백억, 향후 나중에는 천억까지도 찍을 수 있다라고 생각은 돼요. 왜냐면은 이제 계속해서 얘네가 어, 국내 시장에서 해외 시장을 넓히는 부분이고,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뭐 판권이라던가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원가 절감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겹쳐져 가지고 계속해서 일단 실적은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년에 내후년, 지, 지금 일단 요번 실적년 보면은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요번 일 분기, 이 분기 적자긴 하지만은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가면은 언젠간 흑자를 전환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예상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사실 이 로봇에 대한 부분, 청소기에 대한 부분에 뭐 실적이 좋아져, 실적이 좋아져서 매출이 좋아진다라고 생각이 되지 않아요. 어, 요 부분은 이제 꾸준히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얘가 왜 이 실적이 적, 적자를 해서 흑자로 기록을 할 거라고 이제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네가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 사업이 뭐죠? 이제 우리가 이제 미래 산업에 대한 사업이잖아요. 뭐 자동화라던가 자율주행이라던가 뭐 또 뭐가 있죠? 어, 그 뭐 이제 그 카메라에서 보, 봐가지고 이제 분석해서 지형을 분석해서 하는 이제 뭐 하여튼 미래가 미래지향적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런 미래지향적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걸 이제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정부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그렇게 크게 손실을 보고 하는 사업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정부, 정부에 대한 돈을 받아가고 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표적으로 하나 예를 들어보면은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중에서 지금 보면은 지식경제부와 외국어 교육용 로봇 사업을 이제 협약을 체결을 합니다. 그래서 사업비가 총 이십오억이 들어가는데 지금 보면은 정부에서 들어가는 돈이 거의 이십억 가까이 된다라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많은 지금 이쪽 사업 쪽으로 그 정부 보조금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기업이 뭐 지금 흑, 뭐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그 기업이 망할 거다라고 보고 있진 않다는 거죠. 왜? 정부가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게 지원줄이 끊기게 된다면은 그때부터는 좀 리스크가 생기는 부분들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했을 때 사실 지금 딱 주가를 봤을 때 요번 급등 나왔을 때 팔아야 되냐 이런 생각이 들면은 좀 아까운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이미 주가는 떨어질 대로 그 떨어진 거 맞아버린 상황이고, 여기서 더 그 하방을 보기보다는 횡보에 대한 움직임이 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 하방을 보는 거는 이제 이 사업이 망하고 향후 업황이 안 좋거나 뭐 이제 그 연구 개발했던 게 결과가 안 좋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죠. 장기적인 안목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아직 지금 뚜껑을 열기엔 너무 섣부른 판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방을 보기보다는 횡보에 더 가까운 부분인데 이제 여기서 바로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제 일단 물려 있는 상황이고, 어, 더 시간적인 부분들을 봐야 된다고 했을 때 지금 이제 팔아야 되냐 아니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고민이 되는 거죠. 기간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그래서 지금 제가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지금 이 종목을 팔 거라면은 다른 종목 편입할 걸 먼저 찾아놓고, 네, 현금화를 하기보다는 뭐 매도를 하더라도 이런 급등 나올 때 매도를 하더라도 다른 종목에 편입할 수 있는 종목을 찾아놓고 이제 그 종목으로 옮겨 타는 거죠. 그래서 시간적으로 봤을 때 누가 먼저 올라가느냐의 싸움이 될 건데, 이제 그런 종목이 있다면은 이제 이번 급등 같은 거 나올 때 조금씩 팔거나 아니면 다 팔아가지고 이제 이것보다 먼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이 되는 종목들을 찾아갖고 공략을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어, 다시 한번 이제 계속해서 유진로봇에 대한 이야기 좀 드려볼게요. 맞아. 그래서 유진로봇 홈페이지를 들어가면은 얘네가 이제 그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와요.
원래 청소기만 파는 기업인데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죠. 그 유진로봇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면은 얘네가 하고 있는 그 청소 로봇, 현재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 청소 로봇 메인, 메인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이제 아이클레보 이건데, 이건 말고도 지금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고카트라던가 아니면은 라이, 어, 라이다라던가 뭐 이제 그 스마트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이거는 그거죠. 어, 얘네가 지금 갖고 있는 가이아 코퍼레이션, 네, 그 유아 제품들 판매하는 건데, 지금 이제 눈에 띄는 게 이 두 가지예요. 고카트 자율주행 쪽과 그 라이다에 대한 부분. 근데 이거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이 고카트는 올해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올해부터 사업을 준비하기 시작을 했고, 이 라이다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에 준비하기 시작했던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병원이라던가 아니면 공장 이런 그 물류 배송하는 거, 이제 사람들이 들기, 들고 가기 힘든 거를 이 고카트라는 친구가 그 자율적으로 가져가 주는 거예요. 근데 얘의 장점은 뭐냐면은 엘리베이터도 타가지고 층간 상관없이 어디든 왔다 갔다 운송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응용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높기 때문에 향후 미래 가치에 대해서 조금 어, 크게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 국내 시장에서 도입하기에는 조금 아직 뭐 의문이 드는 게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일단 그건 넘기기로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보는 게 이제 라이다인데, 라이다가 보면은 이제 사물에 반사된 빛을 분석해 가지고 주변으로부터 거리 측정해서 막 이제 하는 건데, 이 기술이 지금 왜 저거 하냐면은 이제 그 아이클레보에 보면은 이제 지능형 청소 로봇 최근 상품이 나와 있는데, 이 최근 상품에 대한 그 신기술을 보면은 얘가 이제 그 사물을 구분을 한다는 거죠. 원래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차원적 평면을 봐가지고 그냥 바닥에서 쭉 센서 닿는 것들 이제 이렇게 돌아가지고 청소를 하는 거잖아요. 청소기가 이렇게 막 돌면서 하는 건데, 실제로 가구 배치를 보면은 여기에는 뭐 장롱이 있고 여기에는 뭐 책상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그 부딪혀 가지고 분석하는 게 아니라 그 사진을 찍어 가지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입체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한다, 이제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것도 사실 청소기 말고도 향후 미래지향적인 기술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가치를 좀 더 먹여 어, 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부분들이 국내에서는 아직 딱히 어, 국내보다 좀 해외 쪽에 더 많이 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인지 이 두 가지 홈페이지를 들어가게 되면은 둘 다 이제 한국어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영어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돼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국내 사업자들보다는 해외 쪽으로 좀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일단 있다라는 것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그래서 결론으로 봤을 때는 지금 뭐 청소기에 대한 부분, 유아용, 유아용품에 대한 부분, 이런 제품에 대한 부분으로 실적을 봤을 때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메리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잘해야 삼천 원대 유지를 하던가, 뭐 많이 올라가야 사천 원대, 이제 여기 안에서 박스권을 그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플러스 이제 국내 이제 그 정책 수혜주죠. 이제 음, 인공지능이라던가 이런 사 차 산업에 대한 부분들, 이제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더 첨언을 하게 된다면은 플러스 이제 기대감이라는 게 붙게 된다는 거죠. 이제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얘가 주가가 좀 더 떨어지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그 기대감에 힘입어서 이렇게 좀 올, 뭐 등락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추후에 그 사업이 성공을 했을 때 매출에 대한 실적이 늘어나고 그 부분은 나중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결국에는 그 사업에 대한 그 리스크적인 부분들, 잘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얘네가 이제 유진로봇이 그 청소기 만들면서 가지고 있는 기존 기술력도 있고, 요번에 이제 시대적 배경 타가지고 정부 지원금 받으면서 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결과물들을 뽑아낼 수 있을까 본다면은 일단 저는 살, 저 보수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좀 아직 그 이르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지금 이제 막 자율주행도 늘어나고 있는 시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향후 그 다른 업황에 대한 자동차 업황이라든가 이런 거 굉장히 흥미로운 게 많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도입기다 보니까 한 뭐 오 년 이후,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한 이, 삼 년 이후부터 더 각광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에 대해서 좀 기간 조정이 많이 걸릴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근데 기간 조정이 걸리는 와중에서 시장에서 뭐 계속해서 이슈가 터지면은 이제 이 과거 핑크퐁처럼 아니면은 뭐 그 자율주행이라든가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 그런 단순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급등은 계속해서 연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은 지금 여기서 급등 나왔다고 여기서 손절을 하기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더라도 네, 좀 더 큰 그림을 보고 큰 이슈를 보고 들어갈 또 늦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으로 보고는 있지만은 제가 또 한 가지 걸리는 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그 요번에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이죠. 네, 실적 시즌 플러스 지금 걱정이 되는 게 이제 내년에 또 이제 상, 상폐 시즌이 매년 있어요. 매년 실적이 안 좋으면 상폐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우려 섞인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물론 유진로봇이 상폐에 대한 기준에 그 들어가는 종목은 아닙니다. 다만 내년 초가 되면 또 실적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올 테고 실적주들이 관심을 받게 될 테고, 이런 실적이 안 좋은 종목들, 흑자 종목들, 적자 종목들 같은 쪽으로는 수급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삼천 원에 대해서 깨질 가능성도 이제 조금, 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방에 대해서 깨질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만약에 이 삼천 원이 깨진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매수뷰를 보고 접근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 지금 초입 구간에서라면은 이제 관망하면서 더 떨어질 기회가 있으니까 잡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기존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좀 판단할 게 여러 가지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은, 자, 첫 번째로 팔 거라면은 네, 다른 종목을 찾아놓고 그 종목으로 옮기는 전략을 보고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제가 이야기했던 미래가치적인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 먹고 나오기에는 조금 아까운 부분이다. 그래서 다음에도 계속해서 호재가 터질 것들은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을 기다리고, 어, 계속해서 홀딩을 해보던가 입니다. 근데 홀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은 그 전에 좀 이제 한 번 더 떨어질 재료들은 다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실적이 또 안, 계속해서, 어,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천 원 아래로 깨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은 염두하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만약에 지금 진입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죠. 예, 이 삼천 원 아래로 깨진다면은 긍정적으로 보고, 어, 매수뷰 전략을 잡아가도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뭐 혹시 모르죠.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가 모든 사람들이, 모든 가구가 청소 로봇 하나씩 두는 그런 문화적인 그런 흐름이 생겨난다면은 또 이 유진 로봇이 대박 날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그런 부분들은 뭐, 네, 기대감으로 그냥 상상 수준으로만 접어두기로 하고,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지금 삼천 원대에서 이제, 어, 그 시각이 향후 미래 사업에 대한 부분에서 어떻게 나올지 결과물에 대해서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어, 결정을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단기적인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 유진 로봇이 이 윗꼬리가 달리는 이유는 최근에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면서 장기 이평선에 걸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그 횡보하다가 이 시장이 좋아진 때가 이제 팔월 달부터 좀 좋아졌잖아요. 야금야금 좋아지다가 이 돌리다 보니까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수급들이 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유진로봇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인 관점에서 수급이 터지는 거라서 기술적인 부분이라, 아까도 얘가 그 저항 맞았던 게 지금은 칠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는데, 원래 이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 아니면 이제 이 전고점 이런 매물대에서 좀 저항을 받아왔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흐름들은 기술적인 부분에서 계속 급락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 대해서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일희일비 할 거라면 제가 이야기 드렸듯이 매도 이후에 다른 종목들 추가 편입할 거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유진로봇은 이 삼천 원대 아래로 나-, 내려오게 되면은, 어, 다시 한번 더 매수 타이밍 개인적으로 보는 자리 나오게 되면은, 어, 다시 한번 더 영상으로 추천 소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